멤버십 회원들에게 제공하는 풀 영상의 일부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고 풀 영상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건축주학교 온라인 강의 스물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대지와 도로의 관계를 우리가 쭉 공부를 했는데요. 도로가 매우 중요한 내용을 제가 좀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하면서 많은 건축 영상을 올리고 여러 주제를 올렸습니다만은 주차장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강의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물두 번째 수업에서 주차장에 관련된 공부를 우리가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소규모 건축을 하면서 가장 민감하게 작용하는 부분이 이 바로 주차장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경기도나 서울이라든가 여러 지자체에서 이 주차장에 관련된 내용들이 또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이 토지를 매입할 때 매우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내용도 제가 좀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주차장만 가지고 공부를 하려면은 사실 몇 주 동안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 사업하는 데 있어서의 매우 중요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여러분 부동산 사업이라든가 건축하는 데 있어서 주차장을 알고 공부를 하시는 게 매우 좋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주차장에 관련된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물두 번째 수업이 되는데요. 주차장이 소규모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좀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앞서서 소규모 건축의 핵심 요소를 우리가 한번 좀 복습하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땅의 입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땅을 살거나 또 땅을 개발할 때에 땅의 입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로케이션이 부동산 개발의 주요한 요인이 되는데, 뭐 역세권이라든가 도로라든가 또 일조권이라든가 또 주변의 개발 여부라든가 이런 조건들을 다 따져보면 땅의 입지가 소규모 건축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 자, 두 번째는 건폐율과 용적률이죠. 여러분이 가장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될 내용인데요. 자, 여러분 건폐율과 용적률은 어디서 찾죠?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에서 찾습니다. 도시계획 조례. 여러분이 도시계획 조례를 찾기라는 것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자체 법규 검색 사이트에 들어가서 도시계획 조례를 찾으면 거기에 건폐율과 용적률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건폐율, 용적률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죠. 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용적률이죠. 내 땅에서 얼마만큼의 지상으로 지을 수 있는 이 연면적, 이 부분이 바로 용적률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일조권 제한입니다. 일조권, 이 종 일반 주거지역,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일 종 일반 주거지역. 그러니까 주거지역 같은 내용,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 전용 주거지역 같은 경우, 이런 내용들은 일조권을 우리가 봤는데, 일조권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법규에도 좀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이 부분도 사실 우리가 이 건축주학교 온라인 강의에서 공부를 좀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일조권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를 해야 된다. 일조권을 어떻게 적용을 받는지, 어떻게 이격을 하는지, 이게 북쪽이 틀어졌는데 어떤 기준으로 해서 일조권을 받는지 이 내용도 우리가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핵심적인 요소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도 바로 이 일조권입니다. 그래서 일조권이 뭐 완화된다는 내용도 있었지만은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일조권도 나중에 차근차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도로폭 조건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도로폭에 대한 조건. 내가 땅을 잘 샀지만 이 도로의 관계를 잘 모르면 내 땅에서 일부분을 도로로 내줄 수밖에 없다. 그리고 두 개의 도로가 만나는 경우는 또 이렇게 모퉁이를 제척을 한다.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땅을 칠십 평, 팔십 평을 땅을 샀지만 이 도로 조건에 따라서 내 땅 칠십 평에서 열 평 정도를 내줄 수도 있다. 그리고 자, 다섯 번째는 주차 가능 대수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공부해야 되는 이런 주차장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주차 가능 대수가 수익성과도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다. 주차가 몇 대가 되느냐에 따라서 수익성이 바로 결론이 나버리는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의 방식과 주차 여건에 따라서 아무리 땅이 넓어도 주차를 많이 못하면은 수익성이 안 나온다는 부분이죠. 주차 여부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소규모 건축의 핵심적인 요소로 바로 이 주차 가능 조건과 일조권 제한, 도로폭 조건 이런 내용들이 아주 민감하게 작용하는 부분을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주차가 매우 중요하다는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껏 주차 시스템에 대해서 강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이 이제 주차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간이 될 것으로 봅니다.